도와인.
아, 네, 안녕하세요.
어.
비투비의 프니엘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프리랜서 아나운서이자 롤큐 소속 도나운서입니다. 질문들이 엄청 많이 들어왔어요. 너 인기 엄청 많더라. <laughs> 파트 원.
아,
도나운서를 어떻게 알게 됐나요? 첫 인상은 어땠나요?
정화 때문에 알게 된 것 같은데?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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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정화랑 밥 먹고 있다가 엘리 누나랑 희연 누나랑 먼저 있었다가 난 정화랑 밥 먹고 막 후식 먹고 하다가 넘어간 것 같아.
그때 우리 엘리 언니랑 희연이랑 나랑 어, 어, 어.
어, 첫인상?
응.
노는 걸 되게 좋아하는. <laughs>
Are you serious?
그때 약간 취해 있었어.
어.
아, 어, 음, 그때 좀 취했었고 관종인가 약간?
아, 맞아. 그 너는 술 안 먹었었고. 응, 응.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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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그러면 누나 누나 그거 뭐지? 취하면은 엠씨병 생기잖아.
아,
<laughs> 그래서 계속 뭐 이러면 여러분 여러분 막 이렇게 하길래 와서 관심 받는 걸 되게 좋아하나 이렇게 생각했었어.
아, 아, 아. 그럼 지금은 어떤 거 같아?
지금은 그냥 어, 관종은 아니고 술 취할 때만 약간 엠씨병 갑자기 생겨 갑자기.
응, 응. 어, 그리고 되게 hypertension 되잖아, 내가.
어.
그래서 지금 이런 콘텐츠를 하고 있잖아.
아, 그치 그치.
어,
어, 결국 진짜 진행을 하고 있지.
어, 나는 너한테 어떤 친구야?
형 이제는 너무 친해서 막 이렇게 매일 연락을 안 해도 오랜만에 만나도 그냥 어제 만난 것 같은.
그렇지. 응. 아, 우리 한 세 달에 한 번씩 정도 보는 것 같은데?
응. 응. 근데 볼 때마다 뭐 어색하거나 뭐 그러잖아. 그냥 어제 봤던 것 같은 친구.
응, 응. 우리 그때 처음 봤던 때가 너가 몇 살 때였지?
스물 살 때 데뷔했으니까 아마 한 스물한 살, 스물두 살쯤이었어 내가.
어, 아, 그래.
스물셋.
기억난다. 내 스물셋 생일 파티 때. 어, 언제서 생일 파티를 했으니까, 어, 도나운서랑 같이 게임한 적 있나요?
만나고 얼마 안 돼서 생일 파티 가긴 했었어. 오버워치였나?
어.
오버워치 몇 번 했지? 한 번?
우리 내기 했잖아. 네네, 너 때문에 우리 졌잖아.
나 때문에?
어.
왜 나 때문이야?
너가 못해, 너 그때 오버워치 처음 하는 거 아니었어?
<laughs> 그래서 내가 나 못한다고 얘기했었잖아.
그치? 어.
누나가 캐리한다 했는데 캐리를 못했잖아.
그럼 요즘 어떤 게임 해?
최근에 카트라이더 시작했어. 친구들이 핸드폰으로 하는 거.
카트라이더 러쉬? 어, 어, 어. 재밌어?
어, 맨 처음에 그냥 생각 없이 하는데 중독되는 느낌이야.
어. 음.
막 계속 혼자 하면은 좀 재미없는데 친구 추가를 해가지고 어, 친구들끼리 이렇게 초대해가지고 뭐 같이 팀전을 하던가 이렇게 해서 마이크도 켜서 서로 대화하면서 할 수 있더라고.
음. 아, 친구들이랑 같이 하는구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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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그래.
그렇게 하면 재밌어.
취향. 제일 좋아하는 음식이 뭐야?
편하게 먹을 수 있는 거? 햄버거, 피자 이런 거?
응,
한 번에 그냥 이게, 이게 끝이잖아. 그냥 맛있지만 편하게 먹을 수 있는 거.
응, 응, 응. 하루에 운동을 몇 시간 하나요?
유산소를 하면은 두 시간? 유산소 안 하면은 한 1시간 반, 한 시간?
근데 너 운동 한참 엄청 열심히 할 때 세 시간씩 막 하고 그랬잖아.
아, 그거는 이제 하루 운동 두 번 했을 때.
헬스, 레슬링, 복싱, 필라테스.
어, 아하, 아하.
그 중에서 뭐가 제일 재밌었어?
어떤 운동이든 그냥 누구랑 같이 하면은 그냥 재밌는 것 같아.
음,
헬스도 친한 형들이 같이 운동하니까 훨씬, 어, 어, 훨씬 재밌어.
다 막 으쌰으쌰 하게 되지. 어떤 향수를 쓰나요? 지금 너 향수 뿌리고 온 거 아니야?
향수? 갑자기? 어, 근데 옷, 이거 티 갈아입어가지고 그냥 이거야.
응, 응.
두 개 섞었어, 근데.
뭔데?
이게 르라보라는 브랜드인데, 어, Another thirteen이랑 베르가모라는 향 두 개를 섞어서 쓰는데, 거기서는 원래 섞는 거를 막 그렇게 추천하진 않아.
어, 어, 어. 아, 어. 추천하진 않지. 어. 어. 근데 섞어 쓰니까 더 좋아?
그냥 난 그냥, 어, 어, 난 좋아.
롤모델 있어?
부모님?
부모님.
부모님?
Oh, that's a good answer.
Yeah?
Yeah.
<laughs> They're like very humble, hum, 겸손하고 very calm.
음. 아, 오케이.
나 어릴 때도 별로 혼내지도 않고 뭐 잘못하면 이거 잘못된 거야 이렇게 하지 마 이런 식으로 약간 얘기하고 때리지도 않고 벌 주지도 않고 별로 아 제발 예 사랑을 되게 이렇게 많이 이렇게 주면서 very supportive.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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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아, 체벌하지 않았다고? 어. 음.
They didn't pressure me a lot.
음.
애였을 때는 그냥 애처럼 자라게 자유롭 잘 이렇게 해준 것 같아가지고 나도 그런 부모가 되고 싶어서. Don't pressure your kids.
<laughs> 친구를 사귈 때 중요하게 생각하는 점이 뭐야?
일단 내가 이상한 느낌 들면 안 돼. 음, 어 그런 것 같아.
아, you have a good hinge. 어, 어,
난 잘 모르겠는데 그냥 친구들이 사람을 좀 잘 읽는 편이라고 해가지고
어, 맞아. 잘 읽어. 너 진짜 눈치 빨라.
어 얘 좀 어, 뭔가 어, 나랑 좀 안 맞아 이런 느낌이 들면은 일단 red flag.
쎄해? 그런 느낌 들면. 어, 어.
가식적인 거 너무 싫고 하고 사람 차별하는 걸 너무 싫어.
음, 음. 그 사람의 유명세나, 음, 음, 음.
그런 것도 너무 싫고 그냥 가식적이지 않고 그냥 재미있으면 웬만하면 그냥 다 친하게.
재미. 어, 음. 음. 너의 좌우명이 뭐야?
This too shall pass? 뭐지, 한국어로 몰라.
이 또한 지나가리라.
아, 예전에도 말했는데 두 가지 해석을 해가지고 힘든 일 있어도 This is gonna pass too.
음, 음,
좀만 참으면 어 좋은 일 있을 때도 어허 약간 겸손하라고.
음. 좋은 일 있을 때도 그거에 너무 막 이렇게 취해 있지 않으려고. 음, 음,
지금 뭐 잘 나간다 해도 이것도 언젠가 지나갈 거니까 힘들 때도 생각할 수 있는 거고 좋은 일 있을 때도 생각할 수 있는 좌우명인 것 같아가지고 어?
음. 나 좀 비슷해. 나는 let it be, let it flow.
그냥 야 오케이.
어, 뭐가 다가와도 받아들이고 그냥 흘러가게 냅두는 것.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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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삼십 대 초반에 미국에 집 사고 싶다고 얘기를 했다면서 어떤 집을 사고 싶어?
나는 너무 큰 집 원하지 않고 내가 자랐던 집 정도?
음,
Two stories, a basement. 아, 근데 엘에이에 살고 싶은데 엘에이에는 basement가 없어.
음. 아, 그래?
뭐 어, 지진이 많아가지고 지하가 많지 않다고 들었어. Retirement 하고 뭔가 스트레스 풀기에는 엘에이가 더 좋을 것 같아. 약간 바다도 바로 옆에 있고.
음. 근데 미국은 한국보다 집이 훨씬 싸잖아.
Rooms.
And you can get the mortgage of it, right?
어, 야, mortgage 받기가 더 쉬운 것 같은데 싼 거는 it depends on the location.
어, 어, 어. 너 엠비티아이 알아?
할 때마다 바뀌어가지고 우리 엠비티아이 터지기 전에 옛날에 한번 어디 라디오 쇼 나가가지고 한번 한 적이 있어.
<laughs> 어, 어.
이엔티 뭐 어쩌고였던 것 같은데 정확히 뭔지 몰라.
이엔티피일 것 같아, 왠지. 음.
너의 이상형?
거의 데뷔 초 때부터 얘기했는데 이상형이 딱히 없어. 내가 꽂히는 사람이 내 이상형.
느낌.
어.
근데 연애 안 하잖아, 너 거의.
그치?
<laughs> 어, 까다로워.
어, <laughs> 마이크를 항상 놀려.
얘 까다로워요, 되게.
나 눈 여기 달려있다고.
눈, 아니, 여기도 아니야.
<laughs> 그래서 아니 아니 아니.
여기, 여기 에어컨에 달려있어.
이상형이 없어서 그런 것 같아. 쳐야지 내가 마음이 가니까 내가 봤을 때 그래서 별로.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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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Part three. 요즘 뭐 하고 지내?
요새 이제 운동 좀 쉬고 있었다가 다음 주부터 다시 나가려고 했는데 <laughs> 그냥 집에 있어.
응, 응.
그냥 요새 그냥 무서우니까 약간.
<laughs> 그치.
어, 어.
웬만해선 밖에 안 나가는 게 좋지. 그리고 너가 걸리면은 이제 큐브 사람들도 다 같이 약간 우르르 이렇게 되는 거잖아.
그렇지. 애 걸리면 컴백을 못 하니까.
<laughs> 취미.
어. 운동?
어. 근데 요즘 못 한다고?
어, 근데 요새 못 하고 있어가지고 너무, 아, 너무 짜증나.
너무 슬프다. 어.
어렸을 때부터 좋아했던 것 같아. 어릴 때도 뭐 테니스도 배웠었고, 골프, 베이스볼, 미식 축구, 프리스비?
음, 음, 음.
이거 뭐지?
아, 프레- 원판, 원판 던지기.
원반? 어, 원반 던지기도 막 엄청 좋아했었고, 사격, 수영.
어, 어. 너 어렸을 때 꿈이 뭐였어?
기억나는 건 없어. 고등학교 때부터는 꿈이 없었어. 막 astronaut 뭐 이런 거이지 않았을까?
Astronaut?
<laughs> 어릴 때 막 애기들 막 그런 거 많이, 막 초등학교 때 그런 거 많이 꿈꾸잖아.
<laughs> 아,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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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뭐 그런 거 아니었을까? 미국은 고이 때부터 대학교 그걸 준비해가지고, 어, 봤는데도 뭐 하고 싶은지 몰라가지고 원래 대학교 이거 할 때 메이저를 그냥 undecided로 들어가려고 했었어.
그치. 어, 어. 에스에이티 하고, 어. 아, 푸니가 아이돌이 되어야겠다고 생각한 순간.
어, 어, 아이돌이 돼야겠다고 생각한 적이 한 번도 <laughs> 없는데 음악을 하고 싶다고 생각이 든 게 한국 오고 나서 약간 연결하자면 이제 뭐 하고 싶은지 모르겠다 하고 오디션을 보고 뽑혀가지고 한국 왔는데 그때도 뭔가 아, 음악을 하고 싶다 해서 한국 온 게 아니고 아 뭐 어차피 뭐 하고 싶은지 모르니까 이것도 한번 해볼까 하고 그 우리 월평이 있는데 그거 할 때만 해도 아, 나 잘못 선택한 것 같다 이 생각이 들었는데 월말 평가는 그냥 무대가 아니고 그 연습실에서 카메라 이렇게 들고 신인개발팀만 있고 그냥 이렇게 구경만 하고 쇼케이스 할 때는 진짜 무대를 이렇게 해가지고 관객도 막 들어오고 그때 처음 했는데 그 아드레날린 막 이런 막 너무 신나고 재밌어가지고 그때부터 와 이거 음악 엄청 재밌구나 하고 아, 음악 하고 싶다 생각이 들었어.
그러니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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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laughs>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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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음, 너 연습생 시절 이야기가 듣고 싶대.
미국에는 얼굴 크기를 별로 신경 안 쓰잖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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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한국 와서 그걸 처음 들었어.
얼굴 작다고?
어, 애, 그, 다른 연습생 애들이, 좋아, 막 얼굴 작다, 얼굴 작다, 막 외계인 같다, 뭐 이러니까 처음에는 약간 놀리는 건가 칭찬인가 이걸 잘 몰랐었는데 연습생 시절 하면서 한국 배달이 어, 어, 얼마나 좋은지 알게 됐고 나 아직도 기억나는 게 맥도날드가 배달 왔는데 내가 아저씨한테 어, 혹시 사진 찍어도 돼요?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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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얼마나 좋은지 알게 됐어? <laughs>
하고 사진 찍어서 미국에 있는 가족이랑 막 친구들한테 보냈었고 미국은 십 년 전에는 전혀 생각도 못 하는 일.
맞지. 맞아, 맞아, 맞아. 근데 너 그때 한국말 잘 못했었잖아.
아, 그치. 그때 한국어 잘 좀 힘들었는데 그래 어느 정도 기본적인 건 그래도 해가지고 내가 처음 갔을 때는 영어하는 연습생이 아예 없어가지고 한국어 엄청 빨리 늘다가
그거는, 음, 안 힘들었어? 음, 어, 어, 음, 음. 영원 연습생 있었잖아. 안유섭.
그냥 완전 나중에 들어왔어.
아, 그래?
육 개월 정도 있다가 아마 마크 유진이라는 친구 그때부터 이제 한국어가 약간 이렇게 됐다가 <laughs> 잘리고 큐브 갈 때 이제 멤버들 중에서 영어 하는 멤버 없으니까 또 좀 늘고 못 알아들어서 막 엄청 힘들었던 적은 없어.
음, 음.
다 착하고 이렇게 뭐 body language 아니면 뭐 이렇게 해서 막 설명 막 다 해주려고 하니까 애들이.
잘해줘서? 음.
그래서
그러면은 제이와이피에서 나와서 큐브로 옮길 때 느낌은 어땠어?
처음 잘렸을 때 그냥 어 잘렸네 하고 뭐 음악을 계속 도전해봐야 되나 아니면 그냥 미국 가서 다시 뭐 학교를 다닐까 아니면 한국에서도 대학교 들어가 있었으니까 되게 좋은 대학교라고 들어가지고.
음. 어디, 어딘데?
한양대?
아, 좋은 대학교지.
이제 그 신인개발팀들끼리 알아가지고 남자 한 명 찾는다 큐브에서 오디션 보려 해가지고 오케이 하고 봤는데 오케이 들어와 해가지고 오케이 하고 그냥 <laughs> 생각할 틈도 없었어.
음, 음.
어, 한 달 반 두 달 있다가 그냥 바로 데뷔했어.
아, 진짜? 아, 너 거의 마지막에 들어갔어?
내가 마지막 멤버였어.
아, 진짜? 몰랐던 사실이야. 너네 첫 곡이 스릴러였지?
그냥 첫 곡 비밀 비밀 비밀.
아, 와우. 아, 비밀?
많은 사람들이 와우가 우리 데뷔곡인 줄 알아.
그치?
그래서 곡명이 되게 중요.
<laughs> 진짜 비밀로, 비밀로 된.
비밀인데 진짜 아, 진짜 비밀이 됐어요. <laughs>
네가 원하는 너의 삼십 대 모습이 뭐야?
건강하기? 지금보다 knowledgeable? 근데 성숙하다고 뭔가 내 모습인데 멘탈만 조금 성숙한데 평소에는 그냥 지금이랑 비슷하게.
똑같이. 아, 미국에 얼마나 자주 가?
원래 이제 일 년에 두 번 보내주기로 했는데 터져가지고 어, 뭐,
어. 그러니까, 그러니까. 부모님 언제가 제일 보고 싶어?
어, 아플 때?
타지 생활하니까 아무래도. 한국 오기를 잘했다고 느낄 때가 언제야?
한국어 자체가 이제 늘었으니까 어, 오기 잘했다.
응. 바일링구어 돼서?
어, bilingual 돼서 미국에서 태어났어도 나도 피는 한국인이니까 이제는 한국어가 늘어가지고 아빠 엄마 세대 위로 이제 다 그냥 좀 편하게 대화를 할 수 있어가지고 한국에 대해서 아직도 많이 모르는 편인데 오기 전보다는 또 한국에 대해서 더 많이 알게 될 수 있어가지고 그것도 좋고.
어, 그렇, 아, 아. 어, 음. 타투의 의미랑 또 타투를 할 계획이 있는지.
타투 의미는 일단 옛날에 기독교라고 했으면 살인을 당했어.
음, 음, 음,
그래서 그때 이제 십자가를 못 쓰고 십자가 대신에 이 물고기 모양을 썼었어.
음.
기독교니까 그 의미로 이걸 한 거고, 더 할 계획은 뭔가 내가 하고 싶은 거 있으면 maybe? 근데 부모님은 안 했으면 하는 마음인데 근데 조금씩 더 오픈 마인드가 되고 있는 것 같아, 부모님.
그래, 엄청 싫어하셨다면서, 이번에. 원래 선타투 후뚜맛이라고 그랬어.
어, 어, 한두 개 정도 더 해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
<laughs> 그걸 아직 몰라가지고 못하고 있어.
그럼 다음에 뭐 하고 싶은데? 목 디스크.
아, 어.
어, 어때?
목 디스크 어, 많이 괜찮아져서 원래 다음 주부터 운동 다시 하려고 했는데 그런 것 같아.
요즘 괜찮아? 어. 필라테스가 많이 도움이 된 거야? 어,
이게 목 디스크가 터졌거나 아니면 이렇게 좀 많이 튀어나와가지고 신경을 눌러가지고 힘이 잘 안 들어갔어.
어, 어, 어. 아, 진짜?
땡기는 힘도 없고 뭐 이렇게 짚는 힘도 별로 없었어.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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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음,
물 따를 때도 막 엄청 흔들면서 따르고 그러는데 필라테스 끝나고 그냥 조금씩 되게 가벼운 무게로 운동을 했는데 난 개인적으로 병원 가서 치료받는 것보다 더 효과가 있었던 것 같아.
진짜? 응, 응. 훨씬 나았어. 음. 푸니가 스트레스를 푸는 방법.
운동으로 풀릴 때도 많고 혼자서 뭐 영화 보면서 풀릴 때도 많고 친구들 만나서 그냥 얘기하고 재미를 주는 걸 찾으면 그냥 그걸로 그냥 스트레스 그냥 풀리는 것 같아.
음.
몰라, 하, 나는 이제 스트레스를 내가 받으면 막 어, 스트레스 받는다 이걸 잘 몰라가지고 재밌는 일 아니면 웃긴 일 뭐 이런 거 있으면 조금씩 이렇게 풀리는 것 같아.
못 느끼잖아, 너는. 슬럼프가 온 적이 있었어?
가사 쓰는 거?
음, 음,
Writer's block이라고 하나? 약간 거기 슬럼프 온 적이 있는 게 발라드를 하니까 우리가 원래는 그냥 발라드 자체를 안 들었었어.
음,
조금씩 나오다가 아이돌 생활도 이제 뭐 한 칠 년 팔 년 이렇게 했으니까 쓸 가사가 <laughs> 생각이 안 나고 이룬이랑 민혁이 형이 둘 다 좀 멜로디 랩을 많이 하니까 나까지 멜로디 랩을 하면은 처음부터 끝까지 그냥 똑같은 느낌일 것 같아가지고 그때는 그냥 음악 계속 들으면서 그냥 계속 써야 돼.
어, 어. <laughs> 그렇지.
슬럼프 또 왔었던 거는 머리 밀고 좀 뭔가 좋게 공개할 수 있는 방법을 찾자 했을 때 그게 좀 오래 걸려가지고 계속 모자를 썼어야 됐을 때 답답하고 뭔가 좀 화가 많았던 것 같아요.
아, 음.
화보다 짜증?
요즘은 이제 머리가 많이 돌아왔잖아.
음.
<laughs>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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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많이 돌아왔다.
어.
아직 여기, 여기, 여기 남아. 두 군데 남은 거야, 이제?
음. 자세히 보면은 조금씩 막 이렇게 점점점 있는데, 어, 조금씩 있는데 방송 조명 받으면 좀 더 잘 보여요.
봐봐. 아, 요, 요렇게. 아, 어, 여기도 조금 크다, 크다. 어, 어,
이런 조금 조그만데 기르면 뭐 가려지겠.
머리 기를 계획이 있어?
다시 민 것도 사실 원래 탈모가 다시 왔었는데 옆에 왔을 때는 그냥 계속 옆에만 밀고 여기 잘 기르다가 위에 나니까 여기는 가릴 수가 없어가지고 팬들한테 공개했을 때는 이제 다시 낫기 시작했을 때 어, 뭐 탈모 나서 뭐 밀었어요 하면은 또 걱정하니까 지금은 그냥 여름이라서 <laughs> 어, 시원하게 그냥 다음 뭐 앨범 나오거나 할 때 한번 길러볼까 하면은 뭐 그때는 뭐 다시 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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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걱정하고 그럴까봐? 음, 음. 시원해서. 사진전 또 할 생각 있어?
사진전보다 그냥 약간 포토북 하는 게, 왜냐면 사진전 하면은 뭔가 한국을 와야지 볼 수 있는데 만약에 포토북을 만든다고 하면은 해외 팬분 들도 이제 다 구매를 하고 고민 한번 해봐요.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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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볼 수 있으니까. Penny 잘 지내?
너무 잘 지내가지고 부모님도 엄청 먹을 것도 엄청 잘 주고 산책도 너무 잘 챙기고 그래서 원래 페니를 한국 다시 데리고 오고 싶었는데 미국에서 엄마가 하루에 산책을 두 번 시키는데 시킬 때마다 거의 한 시간씩 시키고 뒷마당도 이제 이거 펜스 다 있으니까 페니가 막 나가고 싶으면 그냥 뒷마당에서 막 뛰어다니고 미국 집도 내 집보다 훨씬 크니까 그런데 있다가 한국 오면은 너무 스트레스 받을 것 같아가지고.
<laughs> More than 잘 지내. <laughs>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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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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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밖에 나가서 놀고. 음, 음. 그치, 그치. 음. So this was the last question of the 어, 일상.
음흠.
그래서 slate. 다음 솔로 앨범은 언제 내나요?
싱글? 어, 야, 이거 너무 야한데 이거.
타투비 나올 계획이 있어?